네, 안녕하세요, 소다입니다. 네 얼굴만 보이는 것 같아. 네, 오늘은 소다와 코카의 먹방 방송 첫 방송이고요.
야, 내 얼굴 보인다고? 아, 추추야! 추추야! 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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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전에 추추가 양다리 이렇게 내 허리 연발했어.
아, 추추 기억나시죠?
어.
말. 응, 응. 가.
따다다다.
나가!
아니야, 저 집에 가도. 야, 가두라고. 야, 가도.
이씨.
야, 가도. 야, 가도.
추추 이리 와! 저.
<laughs> 야, 야, 왔다 간다. 아.
들어가.
야, 야, 추추 가도.
미안해.
됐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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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추가 탈출.
네, 다시 오늘의 먹방 방송이고요.
야, 이거 치웠어야 돼.
괜찮아? 멋있어 보이죠? 맛있어? <laughs> 멋있어 보여. 맛있어 보이죠?
맛있어 보여. 아, 후원
저희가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식이 아니라 먹는 거.
먹어보도록 하죠.
깨끗한 거.
중요한 건 후원자인 내가 다 샀는데 왜 한 개를 사려고 했더니 네가 두 개를 주문시켰냐?
어? <laughs> 어, 맛, 맛있겠죠?
죽고 싶니? 내 무려 사 주치 용돈을 날렸다.
음, 맛있다.
음.
음.
야, 맛있는데?
음.
이거 뭔가 달달하지 않아? 되게 뭔가 쫄깃하고.
왜 꽂았어?
<laughs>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 돼. 음.
음.
진짜 맛있는데?
음.
할 말을 이렇게 만든다. 달달해, 그지? 뭔가 달아.
일단, 일단 별점을 내야죠. 네.
야, 다 먹고 내, 다 먹고.
십 점 만점에
야, 그냥 별 다섯 개 중에서 한 개. <laughs> 알았어.
십 점 만점에 백 점. <laughs> 플러스 구백구십, 아, 구백구십 점.
구백 점이라고 해서 그래야 딱 천 점이 맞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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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거 추추가 막 이러고 막 저거 애처로운 눈길로 보고 있어. 어제 방금 전에 하나 줬잖아.
음. 그러니까 맛에 반한 거지.
아,
<laughs>
개였어. 야, 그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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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거 설거지도 시킬 겸 이거 소스 좀 할게 하자.
아, 방금, 에.
<laughs> 장난이야.
안 돼. <laughs> 근데 우리 뭐 하고 있었나?
어, 이거 먹방 이거 네가 그 별점 내고 있었잖아. 야, 이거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야!
야, 야, 그럼 마지막 한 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한테 주기로 하자.
음, 콜. 응. 마지막 한 점이다.
아, 잠시만.
안 내면 지금!
삼 대 팔? 삼 대 팔? 콜?
반팔.
아, 삼 대 팔.
반팔. 삼십팔?
콜? 야, 이거 어차피 중요한 거니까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.
뭐? 나이.
가위바위보.
아이!
가위바위보! Yes! 이거 짠 거 아니에요, 이거! 됐어. <laughs> 야, 추추가 탈출하려고 그랬어. <laughs>
음, 음, 맛있네요. 별점은 백 점.
왜 벌점이야?
백 점! 잠깐만.
음, 뭔가 내가 후원했는데 뭔가 내가 너무 적게 본 것 같아. 야, 줘봐. 내가 이거 원샷 할래.
우유 먹을 거야. 아, 야!
역시 난 후원자야. 자주 채운 걸 한 번 했었어. 이 말 계속 하고 싶다.
뭐?
그 후원자.
왜 기분 좋아?
응.
네, 우유 한 잔의 여유. 원래는 커피 한 잔의 여유인데.
야, 추추가 뭔가 새창을 두드리는 거 보니까 언젠가는 여기를 탈출하고 말 거다라는. 야, 내 거 우유 안 내놔?
아이고, 우리 후원자.
뭐, 아이고? 난 고멤도, 야, 왜 이렇게 많이 줘? 야, 야, 나 좋은 생각 있어. 이거 추추한테 주고 이거 내가 마실래.
아니야.
내가 원샷 할래, 이거 우유? 아니야, 내가 너무 힘들어.
음. 뭘 봐. 네, 너무 맛있었어요. 다음에 네가 한턱 쏴라.
한 달하고 이 주 기다려.
<laughs> 네, 다음엔 제가 살게. 내가 살게. 아, 네, 지금까지 소다 먹방이고요.
아, 그리고 이, 아, 그리고 한 달하고 이 주에는 또 하고 이 주마다 제가 돈 내서 이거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
편집 따위 안 합니다. 진짜 말할 게 있는데 아프리카 티비에서 말하는데 난 편집 같은 거 안 한다.
편집 아니야, 편집. 응, 발음 제대로 해.
알았어. 편집 같은 거 안 한다.
그리고 너 여기 하얀색 묻었어.
아, 그래?
응. 아, 그리고 이제 추추 내보내서 같이 이거 셋이서 얼굴 나온 채로 끝내자. 야, 근데 내가 뭔가 화면이 너무 안 나온 것 같은데?
아니야.
어, 나 잘 나오고 있는 거야? 어, 그러면 야, 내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었어.
어, 잘 나오고 있어.
야,
아기가 나왔어.
야.
네, 안녕하세요. 깡들아갑니다. 아, 추추지? <laughs> 아슈라 바이바이차.
<laughs> 얘 이름 두 개야? 야, 이거 코 때문에 안 보여.
아슈라 바이바이차.
야, 뭔가 이 추추 이거에 계속 눈 떠그리고 있는데?
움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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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츠.
야, 야, 추추가 <laughs> 얼굴이 한 개 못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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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마지막 끝내자. 어, 추추 가만히 해.
아슈라 바이바이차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아슈라 바이바이차.
가만히.
아슈라 바이바이차. 아슈라 바이바이차.
그만이 안 하면 이 개가 널 물어버린다.
자, 지금까지 소다와
코카. <laughs> 코카 콜라.
<laughs> 코, 소다와 코카의 먹방이었고요. 사랑해주세요. 오줌 쌌어.
<laughs> 야, 큰일 났다. 야, 오줌.
네, 그럼, 그럼 좋은 날 되세요.
야, 야.
안 돼! 안 돼!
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런 거야. 걔는 항상 날 본다고.